왕이 오셨는데 성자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그분께서 오셨는데 그분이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 28절에 말씀을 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통치하려고, 군림하려고, 임의로 많은 사람들을 주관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고 섬기려고 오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성육신은 세상의 사고방식과 세상의 지혜를 변혁시키는 가치관의 새 지평을 여는 사건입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을 위해서 섬기시고 자기 목숨을 내어주셨다. 여러분, 이 사건은요, 우리의 가치관을 완전히 변화시켜 놓는 것입니다. 그 당시 세상에 있던 모든 가치관을 한순간 변혁시키는 기가 막힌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반드시 성경적 가치관을 따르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적 가치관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야고보가 경고의 말씀을 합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적 가치관을 따르지 말라는 말씀을 들었음에도 여전히 세상적 가치관에 매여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은 성경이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세상적인 가치관을 버리고 성경적 가치관을 따라 행하기를 힘쓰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적 가치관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입니까? 첫 번째는 성공의 기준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에 둔다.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성공의 기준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에 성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는 성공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공이라는 말을 하게 되면 자꾸 그것을 무슨 기복주의로 보는 경향이 있는데요. 아니에요. 인생길에서 성공해야 되죠. 중요한 것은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성공의 기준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에 둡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성공의 기준을 더 많이, 더 높이, 더 빨리에 둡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이 올라가고, 다른 사람보다 더 빨리 성취하는 것을 성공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거짓과 불법을 행하면서까지 많은 것을 얻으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짓밟으면서까지 올라가려고 합니다. 더 빨리 성취하려고 몸과 마음이 피폐해질 때까지 달려가기도 합니다. 왜 그렇게 하는 것인가요? 그렇게 함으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고 섬김받는 삶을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군림하는 삶, 임의로 주관하는 삶, 대접받는 삶, 섬김받는 삶을 살려고 그거를 성공으로 생각하는 것이거든요. 물론 섬김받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닐 것입니다. 높이 올라가는 것, 더 많이 가지는 것, 빨리 성취하는 것, 그것 자체가 문제가 될 것은 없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공의 기준이 거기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런 성경적 가치관을 배격하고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심에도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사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섬기러 오시고 죄인들을 섬겨주시고 그리고 죄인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십자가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요. 다 이루었다. 만족과 성공의 외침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이렇게 살아왔던 것이 바로 성공의 표본이다. 그것이 기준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한편 보게 되면 예수님의 말씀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당시 상황은 아무리 봐도 성공처럼 보이지를 않았거든요. 당시 예수님의 나이는 33살쯤 된 젊은 청년이었습니다. 3년 동안 가르쳐준 제자들 다 도망을 쳐버렸습니다. 십자가 곁에 나와 있는 몇 사람은 도망쳤다가 돌아온 요한하고 여인들 몇 사람뿐이었습니다. 십자가 주변의 모든 사람이 조롱하고 멸시를 했습니다. 어느 누구 한 사람 그 상황에서 예수님을 두둔하지를 않았습니다. 더구나 십자가는 나무로 만들어진 것이고 율법에 따르면 나무에 달려 죽는 죽음은 저주받은 죽음이라고 합니다. 지금 예수님은 저주받은 죽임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 이루었다, 내 인생은 성공이다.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이유를 신약성경 요한복음 17장 4절에 말씀을 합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 선택받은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 그 일을 다 이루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셔서 그분의 인생이, 우리 주님의 인생이 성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공과 실패의 기준은 상황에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성공은 무엇을 얼마나 가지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느냐에 있습니다. 환난과 역경 중에서 살아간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있다면 성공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고, 평생 동안 예수님 믿는 믿음을 지키려고 하다가 환난 중에서 살아간다고 고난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았다면 그 인생은 성공입니다. 심지어 비참한 죽음을 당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죽는 것이라면 그 인생은 성공인 줄로 믿습니다. 성공의 가치관을 지금 바꿔야 돼요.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살아가느냐? 성공의 개념이, 이 성공의 가치관이 잘못되어져 있어요. 성경에서 말씀하는 성공은 얼마나 많은 것을 얻느냐, 여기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것 자체가 문제는 없겠지만 기준이 거기 없어요.
평생 가난하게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정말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왔다면 그 인생은 성공입니다. 두 번째는 고난을 변장된 축복으로 여깁니다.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이 고난에 대한 관점이 바뀌어져 있는데요. 모든 사람들은 크고 작은 정도가 있을 뿐이지 고난이 있거든요. 고난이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이 고난에 관한 문제가 너무 중요한 것인데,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고난을 변장된 축복으로 여깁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나무로 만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저주받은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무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저주받은 죽음을 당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시려고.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율법의 저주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은 더 이상 저주가 아닙니다. 예수 믿기 전에 당했던 고난은 죄로부터 온 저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순간 이제는 모든 저주가 완전히 끊어져 버렸거든요. 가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가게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 이런 엉뚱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예수 믿는 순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요 더 이상 저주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믿기 전과 같은 모습의 고난을 당한다고 해도 그거는 저주가 아닙니다. 성격이 바뀌어서요. 예수님 믿는 순간 이 고난에 대한 성격이 완전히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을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 믿어도 고난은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거는 저주가 아닙니다. 또한 그 모든 고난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들에게 고난은 변장된 축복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은 인물들은 기막힌 고난의 밤을 통과했습니다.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 성경에 기록된 신앙의 위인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고난 없는 인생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많은 시험들을 경했으며 100세에 이르기까지 자식이 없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이방 땅에서 종살이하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시기심으로 거친 광야에서 생사를 넘나들어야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심판의 메시지를 전한다고 감옥에 갇혀 모진 고난을 겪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주변 상황을 보고 하나님께 항변하기까지도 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해 살소망이 끊어지는 고난의 고통을 겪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그들 모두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기막힌 고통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께 항변하기도 했죠. 하나님, 왜 내게 이렇게 고난 주시는 것입니까? 그럼에도 믿음의 걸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노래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 고난은 더 이상 저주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이 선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마침내 복을 주시기 때문에 저주가 아니고 불청객도 아니고 변장된 축복입니다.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고난이 찾아왔을 때에 보는 관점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어떤 고난이 올 때에 관점을 바꾸십시오. 변장된 축복으로 여길 때에 그게 믿음이고요. 그 믿음이 고난을 이기는 삶을 살아내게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가치를 소유나 신분이 아닌 나의 나됨에 둡니다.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소유나 신분에 두는 것이 아니고 나의 나됨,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과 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다, 여기다 두는 것입니다.
나의 존재 가치를 알 때에 건강한 자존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막 휩쓸려 다녀가지고 사람들에 의해서 끌려다니는 이런 인생을 사는 것인가요? 자존감이 건강하지 못하거든요. 이 낮은 자존감이 우리 인생을 흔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건강한 자존감을 가진 사람이 되려고 한다면 나의 존재 가치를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나의 가치가 무엇인지. 작품의 가치를 결정하는 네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어떤 작품이 있을 때에 이게 정말 가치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가치가 별로 없는 것인지 네 가지 기준이 있는데, 첫째는 누가 만들었느냐, 두 번째는 직접 수작업이냐, 대량 생산한 것은 그리 가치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희생의 대가가 얼마나 지불되었냐, 여기 있죠. 네 번째는 희소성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직접 온 정성을 다해서 만든 유일한 존재입니다. 아멘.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요, 직접 만드셨고요, 특별한 계획을 세우고 맞춤 제작해서 만드셨으며, 그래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죠. 세상에 나와 똑같은 존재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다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경우에는요, 그것을 뛰어넘게 되죠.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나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대가를 치르셨는지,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창조주께서 피조물이 되셨습니다. 율법을 제정하신 분이 율법 아래에 복종을 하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나무에 달려 죽으심으로 저주받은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나는 천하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옆 사람에게 한번 격려합시다. 당신은 천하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믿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자신의 가치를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요, 자기 존재 가치를 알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 5만 원짜리 돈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한번 보십시오. 이 5만 원짜리 돈은요, 제가 구겨도 5만 원짜리예요. 땅에다 던져서 밟아도 5만 원짜리입니다. 지저분한 곳에 두어도 5만 원짜리입니다. 맞습니까?
그렇다면 생각을 해 보십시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게 되면 실패라는 이름으로 여러 번 바닥에 떨어지고 밟히며 아픔을 겪게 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실패해서 그런 아픔을 겪게 되면 세상 사람들은 말하죠. 쓸모없는 자, 가치 없는 자, 이게 세상적인 가치관인 것입니다. 그러나 실패해도 짓밟히는 인생이 되어도 더럽혀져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된 나의 가치는 결단코 변하지 않습니다. 이 분명한 사실을 기억하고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여러분의 가치를 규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소유나 신분으로 나의 가치를 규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어떤 신분이냐, 그것도 세상 속에서 무시할 수 없겠지만 그것이 나의 존재 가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하여 생각하는 것으로도 나의 가치를 규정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걸로 자꾸 나의 가치를 규정하러 보니까는 사람 눈치 보게 되고요, 사람에 끌려다니는 불행한 인생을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나의 나됨에 둡니다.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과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이 분명한 사실에 여러분의 가치를 두는 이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자녀 교육을 자녀의 길에 맞게 한다. 제가 의도적으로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는데요, 우리나라 현실에서는 자녀 교육이 부모의 거의 전부가 되어 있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온갖 관심을 가지고 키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자녀 교육을 자녀의 길에 맞게 합니다. 요즘 우리나라 청년들을 번아웃 세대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데요. 번아웃이란 말은 소진하다, 타버리다는 뜻입니다. 20대 젊은이들이 학업난과 취업난으로 육체적, 정서적으로 심히 소진되어져 있습니다. 이 청년 세대가 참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죠. 여러분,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취업, 학업, 결혼도 만만치 않잖아요, 요즘 시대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번아웃 세대가 된 이유가 무엇인지 어떤 신문 사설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좋은 대학, 사회적 지위가 있는 직업 등 기성세대가 정해놓은 기준에 맞춰 앞만 보고 달려가다가 쓰러지고 있다. 저마다 같은 답을 가지고 달리기에 경쟁이 치열해지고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닌데도 주위의 기대를 충족시켜야 하는 스트레스 때문에 지쳐가고 있다. 암담한 현실 앞에 있는 돈을 다 써버리면서 재미를 찾는 탕진잼이 되었다. 이 글에서 주목해 볼 것이 있는데요. 기성세대가 정해놓은 기준, 저마다 같은 답을 가지고 달린다. 주위의 기대를 충족시켜야 하는 스트레스 때문이다. 무슨 말인가요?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 특히 부모 세대의 세상적인 성공의 가치관이 자녀들을 번아웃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그런 성향이 얼마나 많이 있나요? 부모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공의 가치관이 있는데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정한 대로 해야만 우리 자녀는 성공할 수 있어. 이게 부모의 자기의예요. 이 자기의가 자녀들을 번아웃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바른 성경적인 자녀 교육을 하려고 한다면 이 부모의 자기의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바른 자녀 교육이 무엇인지 성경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잠언 22장 6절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따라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 이 말을 듣게 되면 부모는 이런 생각이 들죠. 도덕적으로 아니면 세상 살아가는데 이건 무슨 도리가 있어서 마땅히 그렇게. 히브리 원어의 뜻은요, 그런 게 아니에요. 여기 마땅히 행할 길이라는 말은 자기 길에 맞게라는 뜻입니다. 자녀에게 맞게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우리 가정에 선물로 주실 때에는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재능, 은사, 성향, 지적인 역량, 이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거든요. 거기에 맞게 자녀를 가르치고 출발시키고 유도하고 노련하게 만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생각하는 성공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주신 것, 그것을 찾아서 그것을 키워주라는 것이죠. 이게 바른 자녀 교육인 것입니다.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자녀 교육을 자녀의 길에 맞게 합니다. 세상적 가치관을 버리고 성경적 가치관을 따라서 행하는 믿음의 삶, 성경적 가치관으로 무장하고 이제는 세상 속에서 어떤 상황이 온다고 할지라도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